이탄 의원 질문이 그게 아니었어요. 국방부 검찰단이 경북경찰청으로부터 조사서를 가져왔잖아요.
예.
예, 그걸 누가 지시한 거예요?
국방부 검찰단은 그 장관님으로부터 장관이 검찰단의 수사를 지시했습니다.
누가 지시한 거예요? 예. 예. 지시, 그러니까 경찰청에서 서류 가져오라고 장관이 지시하신 거예요?
수사를 지시했고 그것은 항명죄의 증거 서류로서 가져온 것입니다.
하나만 확인합시다. 그 보도자료가 안보실로 갔다는 거잖아요. 다음날 언론 브리핑할 자료 그죠, 차관님?
네.
그 대통령 보고 됐습니까?
그건 제가 알 수 없습니다.
알 수 없습니까?
네.
대통령께서 장관한테 이 사건과 관련해서 전화하거나 지시하신 사실은 있습니까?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화면 한번 보시겠어요? 자, 방금 보고한 것처럼, 아, 말씀한 것처럼 팔월 십일 날 저한테 보고를 하실 때도 항명 사건 때문에 조사 자료를 경찰청으로부터 인수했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경북경찰청은 십사일 날 저한테 제출한 답변에서 이첩 과정에서 군에서 회수 요청이 있어서 회수해 갔다. 사망 사건을 전제로 얘기한 거란 말이죠. 둘이 말이 다르잖아요. 경찰은 또 이게 법의 근거가 뭐냐 하니까 군사법원법을 얘기했어요. 법무관리관, 이 사건 조사 자료가 항명 사건의 증거로서 불요불급하고 긴급한 거라서 경찰로부터 가져온 겁니까?
오후에 두 시부터.
네, 전 검찰단에서 그렇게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임의 제출물에 임의 제출물에 의한
네.
그건 장관이 안 가나?
압수입니까? 그러니까
네.
장관이 안 가나?
지금 이, 이 사건 원본은 어디 있습니까? 현재 수사단에서 기록했던 원본.
원본은 조사본부에 있습니다.
그거는 언제 어떻게 갔습니까?
조사본부에 대한 재검토 지시가 있은 이후에 조사본부가 요청해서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조사본부하고 해병대 수사단 사이에 오간 공문이 있겠죠?
한 시간 같이 해서 못 가냐?
그 사건의 기록의 인수와, 인계 인수와 관련해서 그 자료로 내주십시오.
뭐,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네.
근데 지금 이걸 지금 시간 없어서
자, 그 다음에 국, 그, 어, 국방부 검찰단이 이 경찰로부터 요거를 가져간 게 증거로, 그 수사를 위한 증거로 가져갔다고 했으면 경찰은 왜 이렇게 얘기를 할까요?
두 가지 한 시간, 한 시간 한 이십 분
둘 사이의 얘기가 다른 이유가 뭐라, 뭐예요?
에서 한 시 반 사이에
경찰은 사망사건의 수, 협력수사 때문에 자료를 보내달라고 해서 보냈다는데
그 경찰에서 답변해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 저는 검찰단으로부터는 수사의 증거물에 해당돼서 인수해온 것으로 보고받았습니다.
지금 어, 조사본부가 지금 이렇게 발표하고 다시 기록을 저, 저기로 경북경찰청으로 보낼 거 아닙니까?
그래, 아니면 까지 하나 해야 되는 거는 저기, 저기로
네, 보냅니다.
그죠? 그거는 어떻게 보냅니까?
참고에서 두 시부터 가야 되는데.
구체적인 절, 절차가?
어, 인지통보서를 본 그 공문으로 작성하고 온라인 시스템으로 공문은 갈 겁니다.
온나라 시스템으로 보냅니까? 예. 그리고 기록은 어떻게 합니까?
기록은 직접 인계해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인계하는 거죠?
네.
그러면 그렇게 인계하고 경찰이 받으면은 인계 이첩은 끝나는 거죠?
온나라 문서가 접수돼야지 됩니다.
예. 온나라 문서가 접수돼야 끝난다. 자, 화면 한번 보시겠어요?
규정을 봅시다. 전자정부법, 행정기관 등이 송신한 전사문, 전자문서는 입력된 때 수신자에 도달, 도달된 것으로 본다. 이거에 따라서 행정업무의 운영 및 혁신에 관한 규정을 보면 문서 성립 및 효력 발생, 문서는 수신자에게 도달하거나 지정한 전자시스템에 입력되는 것을 말한 도달됨으로써 효력을 발생한다. 자, 해병대 수사단은 온나라 시스템을 보냈고 이게 경북경찰청 수신 기록에 다음 보십시오. 다음 이렇게 나옵니다. 수신한 걸로. 이게 지금 문서가 도달이 안 된 겁니까? 효력이 발생 안 한 겁니까? 이첩이?
어, 일단 기본적으로 전자문서의 발송 시기, 도달 시기가 전자정부법에 있는 건 맞고요. 전자정부법 시행령에 보면 전자문서 접수에 대해서도 별도의 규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도달된 문서를 접수하여야 한다라고 돼 있고, 제가 듣기로는 경북경찰청이 아직 접수를 하지 않은 상태로 돼 있어서 저희는 접수가 안 된.
그 접수라는 것은 무엇 때문에 있는 거예요? 이게 언제 실무자가 이걸 받아가지고 일을 시작했다라는 근거 때문에 있는 거예요. 온나라 시스템은 왜 있는 겁니까? 문서가 정부기관 간에 이관됐을 때 언제 오갔는지를 확인하는 시스템이에요. 문서 수발대장이 없어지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기...
그러면 이 문서가 넘어간 거는 명확하게 전자기록상에 나오는 것인데 국방부는 이 문서 수발 관련 자료를 내라고 하니까 박주민 의원실에 해당 사항이 없다.
한 시까지는 계속 한 시까지는 맞춰줘야.
오간 게 없다. 온나라 시스템을 통해서. 이렇게 지금 허위 답변을 했어요. 이거 확실하게, 확실하게 저한테 다시 답변해 주시고요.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온나라 시스템을 통해서 문서가 가, 아, 공문이 가고 그 다음에 수사 서류가 전달되고 하는 게 기존의 업무 처리 시스템하고 맞잖아요. 그 경찰이 접수 안 하고 있고 처음에는 킥스 얘기하더니 또 말이 바뀌어가지고 접수 안 하고 있고 하면은 이첩이 안 되는 거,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국방부는 보냈어도 이첩이 안 된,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계속 국방부 사건인 거예요.
경찰청이 접수가 안 돼 있다라고 설명을 한 것으로 알고 있고요. 설사 이첩의 효과가 발생됐다 하더라도,
접수가 안 하면 이첩 효과가 발생 안 하는
국방위도 사실은 먼저 자기들 제압하는데 저도 사람이 없으면 질의 답변 자체가 될 거라고 알려고
그러니까 설사 이첩의 효과가 발생했다 하더라도 이첩을 위해서는 이첩의 정당한 지시권자가 있어서 거기에 따라서 넘어가야 되는데 지금 이첩이 보류된 상태입니다.
장관하고 상대를.
이첩을 해병대 사령관이 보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첩을 시켰다는 부분에서 이첩의 효력이 명확하게 발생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거예요. 이첩의 권한이 국방부 장관한테 있다는 거예요.
국방부 장관한테 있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해병대 사령관이 이첩 보류 지시를 해병대 수사단장에게 했습니다.